그때는 신생아여갖고 자고 있었어요. 내가 그냥 데려가서 키울까? 아, 아니야. 내가 키우기는 너무 벅차라는 생각 때문에 안 떨어지더라고요, 발걸음이. 괜히 나한테서 태어나가지고
날이 저물도록 서성이다 결국 아이를 두고 돌아오는 길.
안 보일 때까지 계속 돌아봤던 것 같아요. 나가면서도 진짜 많이 울었어요, 제가. 한편으로는 안심이 되기도 했었어요. 맡길 곳이 네, 맡길 곳이 있다는 그런 안도감이 생기더라고요.
주여. 아이고, 친구야, 잘 왔다. 아이고. 여기 이제 처음에는 여기가 장애인 공동체였었어요. 여기에 장애인 아이들이 참 행복하게 잘 큰다. 그런 아름다운 이제 그 소문이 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지 이 대문 앞에 주차장에 아이들을 자꾸 갖다 놔요. 2007년에 새벽 한 3시 20분에 생선 박스에 아이를 놓고 갔어요. 이제 장애를 가지고 있는 다운 증후군 아이고, 또 이제 저체온이 왔고 미숙아였었어요. 굉장히 두려운 마음이 생겼어요.
매일 밤이 아찔했습니다. 일단 무조건 살려야 했기에 당시 체코에서 운영 중이던 베이비박스를 직접 연구하고 제작했습니다. 아기가 들어갈 만한 크기의 상자에 적당한 온도를 유지시켜둡니다. 움직임이 감지되면 곧바로 벨이 울립니다. 2009년 문을 연 뒤로 약 1,800명의 아기들이 거쳐갔으니 사연도 그만큼 많았겠죠.
어떤 아이는 죽이려고 목을 막 누르다가 안 죽으니까 데려오고, 어떤 아이는 산에서 출산, 구덩이를 파고 출산했어요. 아이가 울더래. 그 울음소리를 엄마가 듣고 난 뒤에는 도저히 파묻을 수가 없어서 그냥 자기 옷 벗어가지고 싸워준 거예요. 하혈을 막 하면서. 이 아이들이 전체적으로 다 산후 우울증이 있어요. 10달 동안 이 아이를 감추고 있으려면 얼마나 힘들겠어요.
이곳을 찾는 대부분은 10대 미혼모들입니다. 앳된 글씨로 꾹꾹 눌러 적은 마음. 어리다고 해서 엄마가 아닐 순 없습니다. 최근엔 한 달 평균 12명의 아기들이 이곳에 옵니다. 아이들은 잘 먹고 잘 자고 잘 놀다 대부분의 경우 입양이 되거나 시설로 보내집니다.
Thank you for visiting us. Yeah.
그대로 연락이 끊기는 부모들이 적지 않지만 분명 돌아오기도 합니다.
그리고 여수에서 아이를 데리고 왔는데, 엄마는 베트남 엄마야. 아이를 놓고 집을 나가버렸어. 친구 트럭을 하나 빌려가지고 울면서 끌어안고 와가지고 여기까지 왔는데, 그 엄마가, 집 나간 엄마가 2달 있다 돌아왔어요. 2달 있다가 다시 찾아가면서 그 아빠가 울면서 여기까지 왔어요. 목사님 찾아갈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거 감사합니다. 네.
데려다 주고 딱 이제 집에 오고 나니까 아니더라고요. <laughs> 차라리 내가 힘들어도 그냥 우빈이를 키우자. 그리고 이제 우빈이를 데리고 갈 때는 되게 많이 기뻤죠. 3개월 동안이라는 시간에 베이비박스에서 이제 우빈이를 잘 보살펴 주셔서 그게 너무 감사한 마음도 있었고
그동안 너무 고생 많았어요.
<laughs> 주위에서도 그런 말 때문에 힘내서 우빈이를 다시 키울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잘했다고.
네. 선생님들이 많이 응원해 주더라고요. 여기 선생님들이 열심히 잘 키울 수 있을 거다. 여기 힘든 거 있으면 전화해서 말을 해달라. 그런 말 때문에 우빈이를 잘 키워서 이쁘게 잘 크는 모습만 보여드리면 <laughs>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
다시 돌아온 부모는 지금까지 300여 명. 참 고맙고 귀한 결정입니다.
지금 여기서 제일 지향하는 바는 엄마 품으로 돌아가는 거를 가장 원하고 그걸 원한다고.
네, 그렇죠. 아이가 가장 행복한 건 엄마 품이니까.
아기를 버리려고 여기를 올라오지는 못할 거예요. 지켜진 생명들이지 그렇게 어렵게 난 아기를 버리려고 여기를 오진 않을 거예요. 그 아기를 살리려고 오는 거지. 그거는 확실해요.
진짜 애기가 살 수 있는 유일한 마지막에 희망의 끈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애기가 버려지는 곳이 아니라 그냥 엄마가 힘들어서 잠깐 맡기고 갈 수도 있는 곳이고 좋은 부모님 만나서 살 수 있는 곳이기도 해요.
지금 가장 좀 힘든 거는 어떤 게 있을까요?
지금은 힘든 거는 이제 많이 없어요. 새벽에 좀 많이 애기가 우는 거 빼고는 저는 우빈이가 뭐 공부 못해서 <laughs> 상관없으니까 안 아팠으면 좋겠어요. 그냥 이쁘게 잘 건강하게 잘 자랐으면 좋겠어요.
영어를 너무 잘하시네요. 인터뷰는 저는 다
어, 어. 엄마, 엄마, 엄마. 잠깐만.
그렇게 베이비박스는 부모의 역할을 다할 수 없는 누군가의 못다한 책임을 대신해 주었는지도 모릅니다.
아이고, 우리 애기 왔구나. 응.